할렐루야, 축복열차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엘 1장 메뚜기 재앙과 회개의 외침이란 제목으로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호소를 함께 들어봅시다. 여호와께서 브두엘의 아들 요엘에게 임하신 말씀이라. 늙은 자들아, 너희는 이것을 들을지어다. 땅의 모든 주민들아, 너희는 귀를 기울일지어다. 너희의 날에나 너희 조상들의 날에 이런 일이 있었느냐? 너희는 이 일을 너희 자녀에게 말하고 너희 자녀는 자기 자녀에게, 그 자녀는 후세에게 말할 것이니라. 팥중이가 남긴 것을 메뚜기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느치가 먹고 느치가 남긴 것을 황충이 먹었도다. 취한 자들아, 너희는 깨어 울지어다. 포도주를 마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이는 단 포도주가 너희 입에서 끊어졌음이니 한 이방 민족이 네 땅에 올라왔음이로다. 강하고 무수하며 그 이는 사자의 이 같고 그 어금니는 암사자의 어금니 같도다. 그가 네 포도나무를 멸하며 네 무화과 나무를 긁어 맑게 벗기고 내버려 두매 그 모든 가지가 하얗게 되었도다. 너희는 애곡하기를 처녀가 어렸을 때 약혼한 남자로 말미암아 굵은 베로 동이고 애곡함같이 할지어다. 소제와 전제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끊어졌고 여호와의 수종드는 제사장은 슬퍼하도다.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마르니 곡식이 떨어지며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다 하였도다. 농부들아, 부끄러워할지어다. 포도원을 가꾸는 자들아, 곡할지어다. 이는 밀과 보리 때문이라 밭에 소산이 없어졌음이로다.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밭의 모든 나무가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사람의 즐거움이 말랐도다. 제사장들아, 너희는 굵은 베로 동이고 슬피 울지어다. 제단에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울지어다. 내 하나님께 수종드는 자들아, 너희는 와서 굵은 베를 입고 밤이 새도록 누울지어다. 이는 소제와 전제를 너희 하나님의 성전에 드리지 못함이라. 너희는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여 장로들과 이 땅의 모든 주민들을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으로 모으고 여호와께 부르짖을지어다. 슬프다 그날이여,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부터 임하리로다. 먹을 것이 우리 눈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기쁨과 즐거움이 우리 하나님의 성전에서 끊어지지 아니하였느냐. 씨가 흙덩이 아래에서 썩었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가축이 울부짖고 소떼가 민망해하니 이는 초장이 없고 양떼도 쇠약해졌음이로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나이다. 불이 광야의 풀을 태우며 불꽃이 밭의 모든 나무를 살랐음이니이다. 들짐승도 주를 향하여 헐떡하오니 시내가 다 말랐고 불이 광야의 풀을 살랐음이니이다. 아멘. 요엘 선지자는 메뚜기 재앙이라는 현실의 고통을 통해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무엇을 말씀하고자 하시는지를 외치고 있습니다. 농작물이 사라지고 즐거움이 끊어지고 예배조차 멈추었을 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도 삶이 무너질 때 그저 현실을 탓하기보다 주님의 음성을 다시 듣고 주께로 향할 수 있어야 합니다. 황폐한 땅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회복의 씨앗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오늘도 요엘 1장의 말씀을 통해 나 자신을 돌아보고 다시 주님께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회개는 고통이 아니라 회복의 시작입니다. 축복열차와 함께 성경을 묵상하는 여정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귀한 말씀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축복의 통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